일단 이번 시즌 FA의 최대어라고 평가받았던 우리 스피디님께서 굉장히 시즌이 끝나기 전부터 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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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했던
하이라이트죠?
네.
선수가 또 한 명 있었죠.
네.
허경민 선수가 두산 잔류를 선택했습니다. 역대 최장 기간인 7년 총액 85억 원으로 계약을 했는데 흔치 않은 4년 플러스 3년 계약입니다. 옵션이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KBO 리그 역사상 7년짜리 장기 계약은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허경민은 프로 입단 후 베어스 일원으로 자부심을 느끼며 경기를 뛰었다. 영광스러운 계약 조건을 제시해준 구단에 감사드린다. 마냥 기쁘기보다는 무한한 책임감을 느낀다. 매 경기 내 자신을 채찍질하게 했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일단 7년짜리 장기 계약은 진짜 처음 있는 일이잖아요. 왜 이렇게 웃픈 표정이지? <laughs>
아니 그 FA 발표가 나고 저 개인적인 어떤 바람과는 다르게 두산에서 이 선수는 꼭 잡으려는 어떤 움직임이 보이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사실은 쉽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두산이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놨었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의외로 빨리 결정이 나서 좀 많이 놀랬습니다. 예.
7년 계약이 이제 오피셜하게 나온 거는 사실 처음이잖아요. 7년이라는 기간에 대해서 되게 두산이 생각을 많이 했다. 양의지 선수를 빼앗겼던 그 아픔이 올 시즌에 이제 화살로 정확하게 돌아왔기 때문에 허경민 선수마저 뺏기면 다른 선수들보다 제일 큰 타격이 오겠다라고 느낀 것 같고, 4년으로 쳐도 65억이었잖아요. 허경민 선수 정말 대우를 잘 받고 두산에 남았다.
맞아요. 맞아요. 작년에는 FA 계약들이 조금 지지부진한 경우가 좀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올해에는 또 FA가 풍년이기도 하고 좀 소식이 늦게 들리지 않을까 마음을 비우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이른 시간에 계약이 났고 또 큰 계약건이 하나가 빡 터지니까 바로 다음날 이어서 이게 줄줄이 계속 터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우리 스피디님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준 소식이 들렸죠. SK와이번스가 4년 42억 원의 최주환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진짜 바로 딱 다음날 소식이 터졌고 프로 생활 15년 만에 FA 자격을 얻은 최주환 선수가 그 주인공이었는데요. FA 자격을 얻기 전까지 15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다. SK에서 적극적인 관심과 영입 의사를 보여주신 덕에 SK에 오게 됐고 외부 FA로 나를 선택해주신 만큼 기대에 보답하는 선수가 되겠다라고 소감을 전했는데 표정이 사뭇 다른데 아까 이야기할 때랑.
우리 그 주환 선수는 환영하고요. 환영하고 벌써 유니폼이 200장 이상 팔렸다라는 얘기가 있죠.
네.
진짜?
예, 예.
몇 장 사셨어요?
아, 저요? 아, 저는 아니요.
<laughs> 지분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정도면?
저는 아직 그러진 않았고, 어쨌든 굉장히 좋은 소식이고, 저는 이제 수비적인 측면보다도 어떤 타격적인 측면, 공격력이 어떤 강화가 돼서, 너무 좋게 생각합니다. 예.
일단 최주환 선수 인터뷰에서 밝혔던 바로는 2루수 자리에 대해서 본인이 굉장히 애착이 강한데 타 팀들에 비해 SK는 2루 자리를 보장해줬다. 이 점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 SK의 2루와 유격 자리는 또 한 6대1 정도의 경쟁률이 되지 않나요? 이제 SK였음?
지금 뭐 내야는 1호 계약자인 우리 착한 김성현 선수, <laughs> 그리고 우리 주한 선수와 최양 선수, 곧 돌아오는 승호 선수, <laughs> 네, 최준 선수도 있고 박성환 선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뭐 제가 좋아하는 야구는 공격 야구, 홈런의 야구이기 때문에 화끈한 타격.
뭐 최준우 선수도 있고 박성환 선수도 있고. 네.
최주환 선수가 타석에서 보면은 굉장히 스윙이 호쾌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윙이에요. 한동민, 최주환 다 제가 좋아하는 스윙이에요. 그냥 일단 딱 해가지고 다 넘겨버리는 스윙. 예, 그래서 굉장히 공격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 스피디님 행복하시니까 됐어요. 오재일 선수가 삼성과 4년 총액 50억 원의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네.
드디어 3대1도.
여기를 조금 기다리셨죠, 또. 최주환 선수 이후에.
이게 또 통탄할 소식이죠. 지금 <laughs> 굉장히 진짜
<laughs> 여기를 조금 기다리셨는데 말씀드렸다시피 4년간 최대 50억 원의 조건에 계약을 했는데 오재일 선수가 제 가치를 높게 평가해주신 삼성 라이온즈 구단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예.
좋은 기억이 많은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게 돼서 설레는 마음이다. 기대에 걸맞은 활약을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기사가 났어요.
굉장히 통탄할 만한 소식이 아니었나 오늘.
아, 통탄이야?
예, 오늘 하루 소식 중에서. 왜냐하면 최주환 선수 영입이 끝나고 SK는 아직 네, 철수하지 않겠다.
철수하지 않겠다.
그렇다면 우리의 어떤 시선은 결국 여기로 향해 있지 않았나. 어쨌든 내년을 또 기대케 하는 어떤 행보예요. 왜냐하면 야구가 굉장히 재밌어지거든요. 벌써부터 내년 야구가 좀 기대되고, 그래도 인천 낫지 않았나. <laughs> 인천 좋은데.
개인적인 아쉬움이 좀 있다.
그렇죠. 상상을 해봤었거든요. 나는 게임도 이렇게 맞춰야지 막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 팀만 다 좋을 순 없으니까. 예, 네.
그렇죠. 저는 여기까지 딱 보고 지금 이제 허경민, 최주환, 오재일 딱 했는데 각 팀에 어떻게 이렇게 또 쏙쏙들이 맞추는 FA들이 나왔다는 것도 굉장히 신기하고 너무 예상대로 흘러가서 좀 재미없다. 개인적으로는 봤을 때.
지네 영입 못했으니까 재미없다는 거 봐.
아, 저희 올해는 괜찮아요.
<laughs> 저희 말이죠. 롯피디 말이죠. 그 스트렐리 가져갔으면 된 겁니다.
아유, 저희 올해는 괜찮아요.
예.
저희는 뭐
그럼 된 거지 뭐 굳이 또.
그래서 오늘 요렇게 소식이 또 나왔으니까 오늘은 그만이겠다 라는 생각을 했더니 또 방송 준비하기 또 얼마 전에 바로 새로운 소식이 들렸죠.
저도 돼요.
기아에서 최형우 선수와 3년 47억 원의 계약을 마쳤습니다. 또 한 번의 FA 대박 소식인데 최형우는 무엇보다 기아 타이거즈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어서 매우 기쁘다. 초심을 잃지 않고 다시 시작한다는 각오로 내년을 준비하겠다. 고참으로서 많은 책임감을 느낀다. 동료들과 함께 최고의 팀을 만드는 데 힘을 보태서 다시 한번 우승의 영광을 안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범 FA로 꼽히면서 계속 좋은 활약을 보여준 최형우 선수인데 나이에 비해서도 계약 기간이나 계약 규모가 상당히 좋은 것 같거든요. 좀 어떻게 보세요?
최형우 선수 자체는 계약을 너무 잘했다. 그만한 클래스를 계속해서 리그에서 보여줬기
아이, 그럼.
그쵸, 맞아요.
때문에 저는 이 선수가 막 aging curve가 금세 와서 막 1년 만에 1할 때까지 떨어지거나 막 2할 때 초반에 막 홈런 열댓 개 치고 그러면서도 지명타자 자리는 어떻게 줄 수 없어서 애매모호하게 사용하기보다는 그냥 멋있게 딱 이승엽 선수도 사실 보면은 은퇴하는 시즌까지 좋은 활약 보여주면서 갔잖아요. 그러니까 최형우 선수도 기아에서 마찬가지로 좀 이런 활약을 보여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이 돼요.
사실 FA라는 게 이제 계약을 할 때 앞으로 어떤 이 선수의 기대치에 대한 값어치를 매기는 거라기보다 이 선수가 그동안 해온 것에 대해서 그 값어치를 매기는 거잖아요. 지금 대부분의 선수들이 너무 과하지 않은 상황에서 어느 정도 대우와 예우를 받고 계약을 한 것 같아서 뭐 나름 다 좋은 계약을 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요즘은 좀 뭐랄까 흔히 말하는 거품 이런 것보다는 FA의 순기능을 좀 많이 보고 있잖아요.
네. 그쵸. 네.
돈은 이렇게 쓰는 거다 뭐 이런 <laughs> 거를 꽤 봤으니까.
그러면서 우승을 잘한 팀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치. 아이.
우리가 또 스토브리그 마지막 편을 하는 줄 알고 <laughs> 빵빵빵 터져
그러니까 딱 제일 중요한 소식들은 마무리 져주네요.
대역급으로.
주었다. 어쨌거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남아있는 FA 선수들이 좀 많아요. 많아서 그 부분은 저희가 야구보라 인스타 통해서 그때그때 보는 대로 바로바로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 같이 이야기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